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세요?
예전에 되게 많이 봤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영화는 보고 드라마는 잘 안 보는 것 같아요.
저는 한국 드라마 잘 안 봐요. <laughs> 영화도 많이 보는 편 아닌데 저는 진짜 그냥 딱 넷플릭스에 있는 것만 보는?
음, 외국 드라마 중심으로.
네. 그러다가 요즘에 조금 한국 드라마 조금씩 보고 있긴 한데 그러면은 오늘 한국 드라마 장면 몇 개를 보고 그거에 대해서 좀 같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.
음,
이뻐하는 후배 겸 쫄딱으로서 그랬다고.
얘는 직장 동료인데 <laughs> 상사, 여자 상사고 남자가 그거거든요. <laughs> 배경음악 간지한 거 보소?
아우 진짜 싫다.
좀 맞아라.
진짜.
어디 버르장머리 없이.
나 선배 좋아해요. 그것도 아주 많이요.
약간 순서가 바뀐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너 내일 회사에서 봐.
부장이면 답니까? 내가 부장 좋아한다고요. 부장이 자꾸 여자로 보인다고요.
아 진짜 싫다.
나 부장 사랑하는 것 같단 말입니다.
여기서 배경음악만 바뀌면 이제 공포 스릴러물로.
<laughs> 진짜 진짜. 아니 이거 몇 년도예요? 몇 년도 드라마예요? 2019년. 진짜요? 이게 아직까지 2019년에도 그 로맨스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게 그 <laughs> 기습 키스로 그 로맨스물이 <laughs> 아직까지 사용되는 게 너무 웃기고 이게 KBS 약간 공식 거기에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요, 클립으로. 전 그래서 한 2010년 이전인 줄 알았어요.
근데 이 클립 진짜 약간 드라마 키스씬 모아놓는 그런 영상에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
네.
심쿵하는 순간 막 이런 걸로.
아니 진짜 심쿵할 게 없어서 이런 걸로.
근데 확실히 이거 들어간 영상 보면은 댓글에 한국인 댓글은 아직 뭐 저 클립은 심쿵이 아니라 진짜 좀 맞아야 되는 <laughs> 거라고 그래도 약간 댓글 반응 같은 게 요즘엔 그런 게 좀 있어서.
네. 응. 맞아. 맞아. 예전보다는 좀 그런 댓글 반응이 좀 달라진 것 같긴 해요. 확실히 이런 영상들 보면.
그래, 안녕.
너 치마 왜 이렇게 짧아?
어?
벌써?
아, 옷을 왜 그렇게 입어? 화장은 이게 또 뭐고?
왜? 나 이상해?
너무 이쁘게 하고 다니지 마.
아, 이런 거 배경음악 깔지 말라고요?
빨리 타.
약간 너무 화나서 약간 <laughs> 말을 잇지 못하는.
<laughs> 진짜. 이것도 사실 꽤 최근 드라마잖아요.
진짜 짧지만 강렬했다.
전 약간 이런 것들이 약간 가스라이팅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일종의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.
뭔가 행동은 규제하고.
맞아. 지금 이 장면만 봐도 충분히 너무 가스라이팅이라서 뭔가 칭찬인 것처럼 포장된 말이잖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이게 화장을 이렇게 뭐 예쁘게 하고 다니지 말고, 뭐 치마 짧은 거 입지 말고, 규제하는?
음, 음. 맞아요. 질투란 이름으로 약간 포장돼서 로맨스로 보이고 또 주인공은 그걸 통해서 약간 심쿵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진짜 유해하다. <laughs> 이게 약간 media의 유해함이다, 정말.
근데 이거 드라마에서뿐만 아니라 유튜브 영상이나 다른 콘텐츠도 진짜 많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약간 뭐 짧은 치마 입고 남자친구 앞에 뭐 해보기 약간 이런 거.
음!
<laughs> 그런 거 진짜 많잖아요. 근데 그거 볼 때마다 댓글 반응이 너무 설레고 멋진 남자친구, 자상한 남자친구 막 이런 거예요.
음. 맞아, 맞아.
근데 <laughs> 저는 정말 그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.
왜 그런 걸 여전히 더 생산하는 거지? 기본적인 것을 서로가 지키는 문제랑 그 여성에게만 해당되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이렇게 진짜 짧은 치마.
자꾸 만들어도 사람들이 보니까 자꾸 이런 게 나온 거라면서.
그러니까 진짜
그래, 내가 미친년이야. 내가 미친년이다. 아이씨, 우리 지게 말을 들었어야 됐는데.
왜 그러나.
저 약간 이거 보다 보니까 계속 생각이 든 건데 그 상황을 무마하려고 뭐랄까 아 뭔가 그 여성이 뭔가 할 말을 끝까지 하고 싶은데 아우 말 그만해.
아, 뭔 말인지 알겠어.
<laughs> 내가 널 좋아한단 말이야. 그걸로 안 되겠어. 그걸 약간 무마하려는 하나의 기제로 너무 그 키스라는 게 아우 아우 진짜 너무
근데 이게 진짜 현실에서도 일어나는 일이잖아요.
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약간 커플이 갈등이 있을 때 그걸 무마하기 위해서 스킨십을 시도한다거나 아니면은 싸우고 화해를 한 뒤에 뭐 스킨십을 한다거나 약간 그게 일종의 화해의 표식인 것처럼 그리고 그거를 여자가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굉장히 화를 내고 막 그런 것도 너무 많잖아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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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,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 약,
근데 드라마 같은 데서는 스킨십을 시도했는데 안 먹히는 적이 없고 그냥 당연히 싸움을 할 때 뭐 갈등이 있었을 때는 스킨십으로 화해를 하는 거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는 건데 내 예상과 다르게 얘가 그렇게 따라주지 않으니까 막 화가 나고 막 이게 고스란히 현실로 옮겨와서 너무 악영향을 끼치는 느낌이라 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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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 사랑의 표시가 그런 이런 뭔가 기습적으로 뽀뽀를 한다거나 키스를 한다거나 아니면 스킨십을 한다거나 그렇게 표현되는 것도 진짜 문제고 여성들이 본인의 선택을 온전히 할 수가 없잖아요. 힘도 작용을 하고 그 상황적인 압박감도 존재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드라마에서는 사랑의 하나의 요소로 단편적으로 보여주니까 그게 너무 문제인 것 같아요.
웃냐?
너 나 좋아하지?
뭐?
내 빚까지 사서 나 쫓아다니고 복수라는 건 개뻥이야, 그지?
아, 이 둘 관계가 무슨 관계예요? 이 때리는데 왜 좋아함을 어디서 느끼는 거지? 좋아하지라는 말이 <laughs> 어디, 왜, 진짜, 진짜.
이건 범죄인데.
드라마들이 남자 주인공이 폭력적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남자 주인공의 깊은 서사를 보여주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가정 환경 때문이라든지.
범죄에 대한 잘못에 대한 깊은 서사를 보여주는 게 너무 흔해가지고.
이렇게 처맞고도 정신 못 차리냐? 오빠가 그렇게 말렸으면 들어야지. 뭐가 좋아서 때리는 놈하고 붙어 살아? 너 일로 안 와!
계속 때린 거야?
아니, 하지 마!
남,
괜히 누가 신고는 해가지고 둘이 알아서 할 건데.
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?
합의할게요. 우리 싸운 거 아니고 그냥 장난 좀 친 거예요. 아, 그 남도 아니고 전 남편이에요.
합의 못합니다. 법대로 처리해 주세요.
전 남편? 아, 속에서 참 몰라.
아니, 표정이 이거 진짜, 진짜 딱 대변하기 좋은 표정이다.
진짜 눈에 온갖 말이 다 들어있는데 지금.
약간 합의도 그렇고, 전 약간 옹호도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것도 전 약간 가스라이팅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국가에서 지원해줘야 되고 도와줘야 하는 부분들은 진짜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가정폭력을 대처를 어떻게 하고 피해자 지원을 어떻게 할 건지, 법률적으로 어떻게 보호를 할 것인지, 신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오랫동안 가해자에 잘 맞게 길들여진 걸 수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잘 이 상황 자체에서 잘 벗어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현실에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래서 뭔가 더 깝깝한 느낌? 근데 이제 현실에서는 전 이렇게 그 남편이 유치장에 안 갇혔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미 뭔가 이 오빠를 불러오기 전에 그냥 가족끼리 그냥 개인 부부간의 일이라고 하면 아, 뭐 이렇게 경찰서까지도 안 갔다고 생각하거든요.
신고했어도 그냥 뭐 부부끼리 뭐 집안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저렇게 해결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,
뭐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.
음, 음,
이러면서 <laughs> 뭔가 이 상황 자체를 약간 코믹하게 그리려고 했잖아요.
맞아요.
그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
뭔가 똑같은 장면을 넣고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도 이 장면을 드라마 속에서 전체적인 스토리에 조금 녹이면서 이걸 어떻게 좀 문제의식을 드러내는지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나 드라마에 대한 평가가 많이 달라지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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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여기선 진짜 딱 그냥 이시영 극중 이름이 화상인 것도 그렇고 되게 노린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그냥 진짜 와 진짜 답 없는 애다라고 피해자를 손가락질하기 굉장히 쉬운 장치라 생각하거든요.
음, 맞아. 음, 맞아. 맞아. 그러니까 당해도 싸다라는 그 말이 정당화될 수 있게끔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 어떻게든 정당화될 수 없지만.
저희가 봤던 클립 내에서는 좀 데이트 폭력을 의미하는 장면들이긴 하지만 약간 일반적으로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잖아요. 뭐 벽치기라든지 기습키스라든지 강제로 뭐 차에 태운다거나 그런 것들인데 사실 정말 일상 속에서 구분하기 힘든 것들도 굉장히 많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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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뭐 내 연락 왜 안 받아라든지 또 뭐 예쁘게 하고 다니지 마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엄청나게 많이 파생돼가지고 훨씬 많잖아요.
음, 음.
그 행동이나 말들은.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애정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너무 짙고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다는 게 문제점인 것 같긴 해요.
그리고 이 장면에 대해서 문제를 살펴보면 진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그 드라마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면 다 이해할 수 있고 주인공들의 감정선을 잘 따라가면 이해할 수 있다. 근데 사실 이 세상에 진짜 이해 못할 게 없잖아요. 그렇게 문맥을 잘 따라가다 보면. 근데 우리가 왜 그런 거를 이해해야죠? 그냥 잘못된 행동 그 자체로 비난받아야 되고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고 모두가 알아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잘 되지 않고 있다는 생각을 했고, 중요한 건 이건 반복적으로 계속 생산이 되고 재생산되고 있고 사람들이 그대로 받아들여서 현실 속에 다 써먹는다는 거죠.
항상 이런 데이트 폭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존재하는 사건에서는 굉장히 그 가해자한테 여러 가지 서사를 많이 만들어주고 그 행위를 좀 전체적인 맥락에서 파악하려고 노력하는 게 너무너무 많은 느낌이 들거든요.
음, 음, 맞, 음,
전체적인 맥락이나 스토리를 알면은 이 장면이 이해가 된다라는 말 자체가 씁쓸하네요.
음, 맞아. 약간 가해자에게 면죄부를 지어준 느낌이랄까?
뭐 외국 드라마 요즘에는 뭐 잘 됐어가지고 많이 보지만 그래도 한국 드라마를 소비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잖아요. 해외에도 많고.
음,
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단순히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는 거를 이런 게 있고 이걸 약간 로맨스의 장치라거나 전개를 위한 장치로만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짚어주고 넘어가는 게 필요할 것 같긴 해요.
음, 음, 음. 이런 장면들을 계속 소비할 수 없잖아요. 우리도 변화해 나가야 되고 조금 더 지향하는 사회에 맞춰서 media도 계속 변해야 하는데 그거를 만드는 거는 결국 우리의 역할이 너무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.
앞으로 나오는 드라마들이나 영화에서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개선되고 빠지길 바라면서 <laughs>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쓴 기분이네요.
맞아요. 지치네요.
아.
아니, 이런 거에 로맨스의 감정을 느끼나? 진짜 난 안 느껴지는데.